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일 차 수시 합격, 중앙대학교 연희예술학과 최종 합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조미수입니다. 아, 네, 제 고향은 남해입니다. 어, 버스랑 지하철까지 합치면은 장장 세 시간이 걸려요. 학원이 부산 서면에 있는데, 어, 그래서 방학 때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고시원도 알아보고 또 같이 가서 계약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어, 내가 만약에 이런 지리적인 거리 때문에 연영과 입시가 고민된다. 그러면 정말, 아, 제가 빈말이 아니고 우리 학원 상담 한번 와보십시오. 그에 맞는 시간표도 직접 짜주십니다. 아, 예, 아무래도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모가 가장 큰, 아, 아무래도 자기애인 것 같습니다. 내가 뭐 실수를 했거나 만족하지 못하는 결과가 나왔어도 어, 자기를 좀 더 자책하다기보다는 더 믿고 아끼고 사랑해주는 것이 그 비결이 되지 않았나. 왜냐면 저는 자기 전에 저 손목에 이렇게 뽀뽀 한 번씩 하고 잡니다. 아니, 당연하죠! 어, 저는 제가 태어나서 정말 단 한 번도 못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시험장에 가보니까 다 잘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조금 더 재밌고 좀 더 개구장이 스타일로 헤어스타일을 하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개성을 믿고 어, 그에 맞는 옷을 갖춘다면 저는 외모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솔직히 겁나 힘들... 편지? 네, 확실히 조금 힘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과보다 경쟁률도 조금 높고 당장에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근데 학원에 오고 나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방향을 잡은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제 특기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정신없는 광대난 황당하게 또라이 내 이름은 똥든 돼지 꼬리 비닐 너무 냄새 저맥주 거품 향기 그 배랑 불인네. 네. 아, 이렇게 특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저희 학원에서는 더 잘 살려드립니다. 일오사사 응애 응애. 여러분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유일한 존재이니까요. 이렇게 생겨도 대학교 갔습니다. 실기장 가서 여러분들의 끼와 장기를 마음껏 뽐내보시기 바랍니다. 규림쌤, 용기쌤, 지용쌤, 성민쌤, 은진쌤, 주원쌤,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우리 누나 사랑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대학 갔습니다. 한 번 두 번 깨지다 보면 어느새 고향 생각에 눈물이 글썽 글썽.